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가정이 그분을 돌보기 위해 매달 오백만 원이 넘는 비용을 쓰고 있다는 사실. 여기서 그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치매 환자입니다. 이십사 시간 전문 간병인을 고용하거나 상급 요양병원의 개인 병실을 이용하는 경우 실제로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 지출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바쳐야 할지도 모른다는 상상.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많은 전문가들은 노년에 뇌 건강을 잃으면 단순히 기억만 잃는 게 아니라 최대 십 년이라는 시간과 이십억 원에 가까운 돈을 함께 잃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절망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늘 푸른 건강연구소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당신의 뇌 노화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알아볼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단 다섯 가지 특급 비법은 당신의 시간과 돈, 그리고 삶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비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바로 손가락 체조입니다. 손은 우리 뇌의 가장 넓은 영역과 연결되어 있어 제이의 뇌라고 불립니다. 전문가들은 손을 정교하게 움직이는 행위만으로도 뇌의 해마 부위를 직접 자극한다고 말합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핵심 기관이죠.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손가락 마주보기. 오른손 엄지와 왼손 검지, 오른손 검지와 왼손 엄지를 동시에 마주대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손가락 계단 세기. 양손을 나란히 두고 오른쪽 엄지를 먼저 접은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그 상태에서 양손 손가락을 하나씩 차례로 접어 숫자를 세면 양손에 접힌 손가락이 마치 계단처럼 하나씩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지만 이 동작은 뇌의 실행 기능과 집중력을 동시에 높여주는 특급 뇌 운동입니다. 손가락 파도 타기. 양손을 나란히 두고 새끼손가락부터 엄지손가락까지 순서대로 파도를 타듯이 움직입니다. 이때 좋아하는 노래를 마음속으로 흥얼거리며 손가락으로 리듬을 타보세요. 마치 뇌를 위한 피아노 연주를 하는 것처럼요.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를 깨울 수 있어요. 두 번째 비법은 새로운 언어 배우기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뇌는 평소 사용하지 않던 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단순히 단어를 외우는 것을 넘어 발음을 익히고 문장을 만드는 과정이 뇌의 언어 능력, 기억력, 집중력을 동시에 향상시키죠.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거창하게 원어민처럼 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 오 분 팝송 외우기. 좋아하는 팝송 가사 한두 소절만 외워도 좋고, 좋아하는 외국 드라마를 보면서 주인공의 대사 한 문장만 따라 해봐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언어에 뇌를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짧은 명언이나 좋은 글을 하루에 한 문장씩 외우기를 하는 것도 좋아요. 세 번째 비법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활용하는 취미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논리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좌뇌와 창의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우뇌로 나뉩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두 뇌를 모두 골고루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기 연주. 악보를 읽는 것은 논리적인 좌뇌를, 아름다운 멜로디를 느끼는 것은 감성적인 우뇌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요리. 레시피를 따라 요리 순서를 계획하는 것은 좌뇌를, 재료의 맛과 향을 느끼는 것은 우뇌를 활성화합니다. 퍼즐 맞추기. 전체 그림을 상상하는 것은 우뇌를, 조각의 모양을 논리적으로 맞추는 것은 좌뇌를 사용합니다. 네 번째 비법은 바로 걷기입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발바닥과 종아리가 움직일 때 심장으로 혈액을 되돌려 보내는 보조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걷기는 단순히 심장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뇌의 건강 유지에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발이 땅에 닿는 리드미컬한 충격과 진동이 뇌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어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뇌 영양소를 분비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냥 걷기만 하는 것도 좋지만 진짜 비법은 바로 걸으면서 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걷기와 함께 인지 활동을 병행할 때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해마 크기가 커진다고 말합니다. 해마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위축되는데 실제로 치매 환자들의 해마는 정상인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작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걷기와 인지 활동은 위축되는 해마를 키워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거꾸로 생각하기. 걷는 동안 보이는 단어를 거꾸로 말해보세요. 자동차를 차동자로, 나무를 문화로 바꿔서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의 순서를 바꾸는 작은 행동이 뇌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사고 회로를 만듭니다. 나만의 지도 그리기. 걷고 있는 길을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방금 지나친 가게나 건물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이 과정은 기억력과 공간 지각 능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훌륭한 훈련이 됩니다. 새로운 길로 걷기. 익숙한 길 대신 평소에 가보지 않았던 길을 걸어보세요. 뇌는 익숙한 것을 편안하게 여기지만 새로운 길을 탐색할 때 가장 활성화됩니다. 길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는 것 자체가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는 거죠. 마지막 비법은 바로 일상의 작은 변화 주기입니다. 거창한 일이 아니더라도 매일 하는 행동에 아주 사소한 변화만 줘도 뇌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손 사용해보기. 매일 오른손으로 젓가락질을 했다면 오늘은 일부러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글씨를 썼다면 왼손으로 글씨를 쓰는 거지요. 서툰 움직임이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새로운 취미나 동호회 활동 시작하기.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뇌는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 관계 맺는 사회활동은 뇌의 인지 기능을 활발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기. 매일 똑같은 음식을 먹으면 뇌는 더 이상 그 음식에 대한 정보를 처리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새로운 맛과 향을 경험할 때 뇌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활력을 되찾습니다. 오늘 우리는 뇌 노화를 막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건강과 미래를 지키는 다섯 가지 특급 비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손가락 체조, 새로운 언어, 좌우뇌 취미, 뇌 운동 걷기, 그리고 사소한 변화. 이 모든 비법은 내 뇌를 계속 움직이게 하는 것이라는 하나의 핵심으로 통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십억 원을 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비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의 노력에 반드시 보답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뇌를 젊게 만드는 기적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